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어제 증시는요, 장 막판에 차익 실현이 이렇게 좀 나오는 흐름이었습니다. 우리 국내 증시도 어떤 영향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금요일이니만큼 차분하게 조심조심 현명한 투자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제이엘케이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최소 내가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자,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이 5월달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베스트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신 제이엘케이 주가의 흐름이요. 고점을 1월 10일날 찍고 난 이후부터 한번 크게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재차 하락. 4월 25일날 저점 찍고 난 이후에 이제 반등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란 말이죠. 최근에 잠시 쉬어가는가 싶더니 바로 오늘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19.20%나 크게 급등하면서 거래량 실렸죠. 본격적인 상승 시그널이 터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자, 제이엘케이 그동안의 주가락 뒤에 다시 한번 반등 나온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셔서 영상 좀 키게 되었는데요. 특히 제이엘케이 여러분 아신 것처럼 뇌졸중 관련된 의료 AI 솔루션 분석 업체입니다. 특히나 뇌졸중 관류 영상 AI 분석 성능 입증하고 있는데 가장 큰 이슈가 바로 터졌죠. 발병한 지 24시간 이내에 나타난 이 허혈성 뇌졸중 환자들에게 두 개의 자동화된 CT 관류 소프트웨어 패키지를 비교한 연구가 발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제이엘케이의 제이엘케이 CTP 임상 성능 입증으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 CT 관류 영상 분석을 고도화해서 이 제이엘케이를 포함해서요, 글로벌 뇌졸중 AI Big3 기업이죠. 바로 미국의 래피드 AI라든지 VGAI와 경쟁해서 이제 앞으로 우위를 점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재료 자체만 놓고 보면 여러분 역대급입니다. 사실 이제 또 시작이고요. 이게 본격적으로 주가에 반영되는 순간 주가는 걷잡을 수 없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 빠르면 다음 주 여러분 바로 2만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사실 뭐 이미 앞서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뇌졸중 진단 AI full 솔루션 탑재되어 있는 바로 MNS 스내피를 출시한 바가 있었죠. 특히나 제이엘케이가 뇌졸중 진단 AI full 솔루션이 탑재되어 있는 새로운 의료 네트워크 서비스를 공개를 하면서 다시 한번 주가 상승 흐름을 도와줬었는데 이게 바로 원스톱 네트워크 서비스 플랫폼인 스내피입니다. 뿐만 아니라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2018년도에는 최초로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의료기기 허가를 획득한 바도 있고, 특히 뇌병변 정보 제공 장치 및 이 방법에 대한 미국의 특허 등록 성공한 적도 있습니다.
올해는 여러분 AI 솔루션 중에서 최초로 혁신 의료기기 관련해서 통과 심사 통과 관련해서 이 비급여 보험도 적용이 됐다라는 거죠. 이제 앞으로 남은 여러 가지 이슈 중에서 이제 북미 영상의학회에서 이 뇌경색과 또 관련된 AI 솔루션 임상 결과 발표를 또 앞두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여러분 JLK는요, 결국 실적과 그리고 이 재료가 동반한 기술 특례 상장 기업의 현재 저력을 다시 한번 보여줄 타이밍이 왔다라는 겁니다. 그동안에 주가는 비록 하락했지만 저점을 찍고 이제 다짐하는 거죠. 올라갈 준비를 충분히 다졌습니다, 여러분. 다지고 나서 이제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도 이렇게 집중적으로 터져주면서 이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시총도 아직도 2,400억대에 머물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뭐 내려가고 올라가고 신경 쓰지 마세요. 결국 추세를 잡고 올라갈 거니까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그렇다면 앞으로 향후에 언제 JLK를 분할 매수 내지는 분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많이들 문의 주시고 계시는데요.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추가로 더 나올 수 있는 호재 있기 때문에 보유하신 채로 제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빠르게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요. 앞으로도 큰 건이 예정되어 있다 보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당장 또 다음 주부터 어떻게 사고 팔아야 되는 것인지 매수 매도 타이밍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JLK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이 번호로 JLK의 J라고 남기시게 되면 두 글자로 빠른 정보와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추가적인 피드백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여러분 항상 이 차트의 흐름은요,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다 보니까 구간에서의 충분히 소통이 필요해요. 소통 없이 개인적인 예측이나 혹은 감에 의존하다 보면 더 많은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의 투자를 하셔야지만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JLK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 JLK의 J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JLK 바로 뇌졸중 관류 영상 AI 분석 솔루션 성능을 입증했다라는 게 이렇게 기사화 됐다라는 거죠. 전반적인 내용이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다 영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작은 글씨로 되어 있는데, 자, 발병 24시간 이내에 나타난 허혈성 뇌졸중 환자들에게 두 개의 자동화된 CT 관류 소프트웨어 패키지를 비교한 연구다. 이 연구 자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국제의료학술지 프론티어스에 발표된 이 CT 관류 인공지능 AI 솔루션 성능 비교 논문에서 이 뇌 관류 영상 진단 AI 솔루션 성능을 뭐했다? 입증했다. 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 CTP는요, 전 세계적으로 볼 때 한 해에 한 1,500만 명 정도 발생할 수 있는 뇌졸중 환자 중에 뇌경색의 시술 결정을 위해 반드시 거쳐야만 하는 필수적인 검사 과정입니다. 왜냐하면 이 뇌손상이라든지 그리고 전량적인 부피 분석 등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특히 뇌경색 환자의 골든타임을 증상 발생 24시간 이내로 연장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크게 이런 이슈를 안고 바로 제이엘케이가 뇌졸중 관류 관련해서 영상 분석 솔루션이 크게 지금 부각되고 있고요. 이미 제이엘케이님이 앞서서도요. 자, 스내피 기억하실 겁니다. 자체 개발한 MNS 총 11개의 뇌졸중 full AI 솔루션을 탑재되기도 했었죠. 이게 사실 장소나 뭐 시간 제약 없이도 사용이 가능한 거고, 특히 골든타임 확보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가 중요할 텐데, 자, 뇌졸중 진단의 신속성과 및 정확성을 높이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할 거거든요. 특히나 지금 앞으로 남아있는 이슈 중에서 미국에서는 파트너사 두 곳 정도 또 식품의약품 승인 진행 중에 있고, 이미 또 비급여 적용도 완료됐겠다. 이제 앞으로 미국 FDA 승인까지도 가면 되는 겁니다. 향후에 뇌졸중 솔루션 총 100여 개 정도 병원 공급 완료가 된 상태에서 또 가파른 모두 기대가 되어 매출도 기대됩니다. 이를 종합해 볼 때 앞으로 국내 매출 규모만 놓고 보더라도 한 1,000억 정도, 총 솔루션이 11개거든요. 줄줄이 비급여 전망 관련해서 해외 진출과 FDA 승인이 동시에 떨어진다면 과연 주가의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여러분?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되실 겁니다. 자, 이 종목 장기적으로 보유하더라도요, 이 종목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죠. 결정적으로 FDA 지금 승인 시에는 큰 폭의 또 기업 가치도 예상하기 때문에 여러분, 글로벌 의료 AI 시장 자체가 지금 규모가 역대급이죠. 11조 규모에서 향후 2031년도에는 244조입니다. 무려 20배 성장을 지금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AI 기대감을 넘어서서 국내외 매출과 이익으로 성장을 증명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 당연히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길래 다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면 당연히 지금 같은 경우에 주가가 상승할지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할 수가 있습니다. 더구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판단하기 좀 힘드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주가는요 이미 바닥을 쳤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는 상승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바로 오늘이 상승 시그널 이렇게 포착이 됐고요. 자, 특히 지금 이 자리부터 내가 앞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대응 방법, 더 추가적인 피드백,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죠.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확실히 주가를 끌어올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없으면 당연히 떨어질 때는요 못 버티고 매도할 수밖에 없는 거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주가를 확실하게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자, JLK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요. JLK에 J라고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간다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정보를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주말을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이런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질문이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세요. 제가 다 여러분들 위해서 상담도 해드릴 거니까요. 하나부터 열까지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되 이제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이제 5월달 가정의 달 가기 전에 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자, 5월달이잖아요. 바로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특별 선물인데 바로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이거든요. 자, 여러분 특히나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 되는데요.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 계시죠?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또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 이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최소 원금 확보, 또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 영상 보시는 순간 다 손절 없이도 반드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종목은 정말 심상치가 않거든요. 바로 저점 공략주입니다. 특히 이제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황금주인데, 자, 상승 재료 그리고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3개입니다.
여기 특히나 이슈가 될 만한 바로 AI라든지 또 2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좀 엮여있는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 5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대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전 그래서 이 종목은 당연히 5월에 주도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크게는 이렇게죠. 자, AI라든지 또 2차전지, 또 반도체, 또 중국, 이 자본까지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5월 주도 테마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최근에 자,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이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시노펙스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무엇보다도요, 유보율이 지금 5000%란 말이죠. 보통 한 기업이요, 한 1000% 정도만 돼도 기본적으로 자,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가 당연히 나오면서 크게 한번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매출이 유보율이 이 정도다 보니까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주들은요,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이 말은 뭐다? 자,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 특히 자본금, 자본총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나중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인수합병한다고 이슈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겁니다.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뒤늦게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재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하고 있고 현재도 끊임없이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 자, 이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가져오셨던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그동안 보내주신 인증샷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 나도 5월 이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당장 좀 어떻게 내가 주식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주주 카톡방과 함께 텔레그램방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요. 자, 일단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여러분 궁금하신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점도 해결해 드리고, 특히 저랑 함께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셨던 분들, 평소에 좀 이해가 안 되셨던 분들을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고 채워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는 것처럼 또 저는 카톡방 이외에도 이렇게 쭝교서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은 아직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자, 이 번호 있죠? 텔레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리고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도 있으니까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남기시게 되면 일단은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010-4984-1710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좀 주식 공부하시면서 자, 화면에 보이는 010-4984-1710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여러분 앞으로는요, 꾸준하게 오늘을 계기로 해서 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꼭 대박나세요.